조금
오케이.
좀 싫은 것 같지만 네, 너무너무 좋아요.
일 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또 있는데 네, 다들 잘 일단은 같이 저랑 혼자 하시니까 쉬어 계신 것 생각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쓰리, 네, 그래서
마이크 테스트 한 번만 할게요.
아, 네, 꺼져가지고.
오케이. 어, 깜짝. 오케이. 다행이다.
아, 아, 마이크 테스트, 네.
어, 좋습니다.
<clears throat>
오케이.
그래서 어, 커머스를 해주시면 할 수 있고요. 네, 일 분 남았고요.
화이팅! 좋습니다. 좋아요. 잘할 수 있을 겁니다.
다시는 하지 않으실게요.
좋습니다. 그냥 소통한다 생각하고, 그냥 소통한다 생각하고,
네, 알겠습니다. 아, 몸이 아파서 열이 나는 건지 더운 건지. <clears throat>
화이팅.
네.
화이팅. 십 초 전. 좋습니다. 오십 분 해도 되고 뭐 사십오 분 해도 상관없으니까 그거는 제가 이제 그 안녕하세요 이러면 제가 이제 끄-, 방송 끊, 끊을게요.
네.
부담, 부담하지 말고. 자, 화이팅입니다. 자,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라이브 스튜디오의 똑 부러지는 슬기 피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들어오셔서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 정말 재밌게 소통하고 간다고 <laughs> 생각하고 나왔습니다. 네, 제가 저번 방송 때 제가 이렇게 옆에 아리따운 분 한 분 더 모셔오겠다고 약속을 드렸었는데 또 제가 나왔어요. 네. <laughs> 그래서 <laughs> 실망하시진 않으셨죠? 네. 그래서 오늘도 저랑 함께 오늘은 오십 분 동안 정-, 정도 동안 이제 저랑 같이 방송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라이브 커머스를 라이브 커머스로 소개한다 라고 제가 말씀을 지금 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라이브 커머스를 저희가 정말, 어, 상품만 주시면 정말 다 해드릴 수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하면 여러분께 전략적으로 한다, 이걸 어필을 좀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저희가 이렇게 라이브 커머스를 통해서 라이브 커머스를 방송을 한번 해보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때까지는 우리가 어떤 식으로 라이브 커머스를 진행을 하고 또 어떤 전략적인 것들과 우리가 평소에 상담을 어떻게 진행을 하고 어떻게 라이브 커머스를 기획하고 하는지 그런 것들을 저희가 유튜브 채널에서 보여드렸죠. 하지만, 하지만 그런 거기서는 더보기 링크를 통해서 문의하기를, 링크를 눌러서 문의하기 찾아서 이렇게 적으셔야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런 거를 좀 간소화시키기 위해서 아예 생방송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고구마님, 모님 안녕하세요. 네, 아, 반갑습니다. 이렇게 댓글 달아주셔가지고 제가 방송할 맛이 나네요. 네. <laughs> 일단 저희는 라이브 스튜디오라고 하고요. 상품만 맡겨주시면 정말 라이브 커머스의 그 모든 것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맡아서 기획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상품만 딱 맡겨주시면 상품 구성 짜고, 그다음에 프롬프터 기획하고 또 쇼호스트님 섭외하고 스튜디오 섭외하고 이런 식으로 모든 것들을 다 진행하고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라이브 커머스 한 번만 딱 맡겨보시면요, 정말 다른 업무 하실 시간이 많아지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거 하나 정말 장담할 수 있고요. 저희한테 라이브 커머스를 맡겨주시면 정말 저희가 다 진행을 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제가 레퍼런스를 좀 소개해드리면서 방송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상품 주시면 어떻게 방송하는지 상세 페이지로 구체적으로 지금 기재를 해놨어요. 그래서 만약에 또 구체적인 거 보고 싶으시다 하시면 상세 페이지 보시고, 여기 있나요? 네, 상세 페이지 보시고 들어와셔서 쭉 훑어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거를 또 이것보다도 저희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설명해 드릴 수 있을까 하다가 오늘은 한 업체를 좀 기준으로 해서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하는 동안요, 저랑 소통 마구마구 해주시고 또 사실 퀴즈 이벤트 준비했어요. 네, 배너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네, 소통왕 이벤트는 저랑 이제 한 시간 동안, 오십 분 동안 저랑 정말 재미나게 저한테 관심 많이 가져주시는 분께 배스킨라빈스 기프티콘 이렇게 증정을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퀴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저번 방송과 다르게 퀴즈를 준비했으니까 이거 맞춰주시는 분께 네이버 페이 포인트 오천 원. 오천 원이면 굉장히 크죠, 여러분. 옛날 같았으면 밥 한 끼 사 먹을 수 있는 돈인데, 자, 이제 이 포인트를 드릴 수 있다라는 거. 아무래도 네이버 쇼핑 라이브다 보니까 정말 유용하게 쓰시라고 저희가 준비를 따로 했어요. 그 다음에 오늘 라이브 특가가, 이벤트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네, 오늘 라이브 혜택은요, 여기 보이시겠지만 지금 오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고 있죠. 사실 저희가 원래라면 이십만 원에 진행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하루 이 오십 분, 딱 오십 분 동안만 오십 퍼센트 세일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쇼라 라이브 커머스 대행권이고요. 계약금인 상품이기 때문에 사실 저랑 상담할 때까지만 해도 백 퍼센트 환불이 가능하시다라는 거. 네, 이거 정말 좋은 혜택이죠. 그래서 십만 원이면, 어, 오늘 저랑 상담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일단은 가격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요. 저희 회사 소개를 좀 잠깐 드려볼게요. 저희는 AMPM 글로벌이라는 회사고요. 온라인 공식 대행사입니다. 그래서 마케팅을 하는 회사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 그렇다 보니까 거기 안에 속해 있는 저희 영상팀에서는 타사 라이브 커머스 대행사랑 다르게 분석에 강하다라는 강점을 좀 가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는 다른 대행사와 어떤 차별점이 있냐 이런 걸 좀 궁금해 하신다면, 저희 같은 경우는 정말 그냥 라이브 커머스를 뭐 카메라 촬영만, 촬영만 이렇게 하시고 영상 찍을 줄만 아시고 시나리오 찍을 줄만 아시는 분 굉장히 많으신데, 그거를 넘어서 정말 뛰어넘어서 마케팅을 분석적이고 전략적으로 진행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오늘 제가 오십 분 동안 어떻게, 어떻게 불-, 분석을 하고 전략적으로 하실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해왔는지 좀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오늘 오십 분 동안 저랑 소통하면서 진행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에이치지에이치지님 오천 원이면 리뷰가 몇 개야? 네, 리뷰 몇 개? <laughs> 그렇죠. 리뷰, 아, 네이버 포이, 페이 포인트를 리뷰를 달면은 쌓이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리뷰를 굉장히 많이 달아야 받을 수 있는 그 포인트를 오늘 그냥 퀴즈 맞춰주시면 오천 원을 가져가실 수 있다. 어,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혜택을 꼭꼭 집어서 <laughs> 저한테 알려주셔가지고 네, 고구마님께서 그 돈을 그냥 주시네 하시는데 맞아요. 그냥 포인트라서 그냥 네이버에서 얼마든지 쇼핑 라이브 안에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드리고 있고요. 소금카라멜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온라인 공식 대행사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수많은 그 이십 년 동안 쌓아온 그 디비를 바탕으로 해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저희가 사실 아시는 분은 아세요. 저희가 마케팅 학교, 마케팅 스튜디오, 마케팅 사용설명서 이렇게 세 가지 채널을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작권 때문에 보여드리진 못하는데 유튜브랑 라이브 커머스를 중점적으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고 같은 팀 안에서 이루어지다 보니까 라이브 커머스를 진행할 때도 이 유튜브를 좀 활용을 해서 브랜딩 효과를 누릴 수 있도록 저희가 좀 홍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인스타그램도 이렇게 홍보 겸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오늘도 제가 게시글을 올려서 홍보를 좀 했었죠. 그래서 인스타그램 보시고 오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유튜브랑 인스타그램 이렇게 이거를 통해서 저희가 홍보까지 같이 도와드리는 이 가격이 오늘 십만 원, 계약금 십만 원이라는 거. 네, 해피, 해피스마일님 안녕하세요. 피스타치오님, 네, 좋은 취지네요. 감사합니다. 오늘 한번 제 설명 들어보시면 아마도 그냥 바로 구매 누르셔서 라이브 커머스 이때까지 정말 귀찮고 어렵게 정말 아, 라이브 커머스가 준비하기가 이렇게 어려운 거였구나. 정말 하나하나 세심하게 생각하지 못하면 그냥 진행하면 뭐 유입수 정말 몇 안 되게 판매가 일어나지 않구나 이런 것들을 느끼셨을 텐데 그런 분들 너무 많으시죠. 오늘 저희한테 맡겨주시면 그런 걱정과 고민거리를 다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저희가 유튜브도 사실 만 사천 명 이상의 구독자를 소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구독자분들께서 저희 채널을 또 보시는 분들께 홍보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것까지 포함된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저희가 스토어 안에 보시면 상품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상품도 많고 한데 이거를 제가 잘 모르겠어요. 상세 페이지를 봤는데 어떻게 이루어지는 걸까요? 이 주문을 하게 되면 과정이 어떻게 되나요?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프로세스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행 과정 배너 한번 띄워주시면 일단 먼저 고객님들께서 주문을 해주시면요. 네쇼라 라이브 커머스 기획형 대행이라는 이 상품을 주문하시게 됩니다. 네, 그렇게 되면 배송비는 저희, 어, 기입을 하실 필요가 없고 문의 유형에 기타 메모란을 이제 기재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스토어 링크, 문의 유형, 방송 날짜. 문의 유형 같은 경우는 뭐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기획형 할게요, 촬영대행 할게요. 이런 식으로 어, 적어주시면 되시고, 그렇게 되면 제가 영업일 기준 일 일 이내에 순차적으로 해피콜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여기까지 과정이 다 계약금이 백 퍼센트 환불 가능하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랑 전화 상담하시고 주문이 확정이 되고 이제 사전 미팅 일정이 잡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다섯 번째 사전 미팅을 하는데 업체를 분석해서 그 업체가 원하는 방향성이 뭔지 이렇게 미팅을 진행하고 있고, 컨셉을 정하고 프롬프터를 기획한 다음에 리허설을 진행하고 라이브 커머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와,
고생했어요. 아, 그래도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렸네.
와,
근데 누군지는 좀 알 것 같아.
네. 나도, 나도, 난 고구마는 알 것 같아, 일단. 고구마는 우리인 것 같은데?
나는 허, 나 허니버터는 누군지 알 것 같아.
누구예요?
몰라, 우리야, 우리, 우리 직원인데.
왜요? 근데 없, 없는데?
아, 그래?
우리, 안 가, 안 가, 안 가.
응, 응.
우리 직원 누구요? 우리 영상팀 말고 말하시는 거죠?
아, 나, 아, 뭔가 대표님 같아.
어, 나도 처음엔 약간 그런 느낌 좀 들긴 했는데.
아, 너무 잘 알아.
맞죠?
<laughs> 너무 잘 알아. 자꾸 체계적이고, 아, 체계적 맞는데 너무 잘 알아.
약간 계속 뭐 내가 해야 할 말을 막 해주시고.
유튜버도, 맞아. 유튜버도 설명해 주시고.
효과가 진짜 많네요.
어,
근데 대표님이 그걸 바꾸실 분이 아닌데?
그렇긴 해. 맞아. 근데 또 몰라, 또.
아, 바꾸는 방법 모르실 것 같은데?
아, 근데 고생 많았습니다.
아, 삼백 명, 아.
아, 예. 고생했어요. 아,
오늘은 좀 홍보 내가 안 했더니.
고생했어요. 바쁜 분들.
아까 막 나 내 친구들도 오고 이래가지고.
음,
음.
뭔가 딕션이 좋아서 전달이 잘 돼요. 슬기, 슬기님은.
진짜요?
맞아.
아, 그나마 다행이네요.
전달력이 좋아요, 진짜.
음. 와, 쇼스님도 존경합니다, 진짜. 다시는. 근데 내가 헤드셋을 끼고 있으니까요. 내 소리가 얼마나 큰지 작은지를 모르겠어가지고 그냥 냅다 지금 <laughs> 엄청 크게 말한 것 같아요, 오늘.
잘했어요. 텐션 오늘 완전 좋았어요.
너무 컸어, 소리가. 목이 아픈 것 봐.
개인적, 개인적으로.
아. 송출을 끊고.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